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지난번에 예고해드린 대로 어, 글로벌 시황에 관한 상황들을 좀 점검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 제목이 그 가을이 지나면 겨울은 반드시 온다라고 했는데요. 어, 뭐 우리가 이 계절도 사이클이 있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고, 가을은 이제 우리가 보통 수확의 계절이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그렇죠? 예, 추수에 대한 어, 감사절도 있고, 뭐 우리 이제 추석이 있고요. 어, 그런 수확의 계절인데, 이 수확의 계절이 지나면 추운 겨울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죠. 어, 이 겨울이 조금 어, 추위가 덜 춥느냐 아니면 혹독한 추위가 오느냐 그 차이는 있고, 또 겨울의 주기가 조금 짧냐 아니면 조금 더 긴가, 아, 이런 그 주기의 차이는 있어도 결국 겨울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경기 사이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침체기한 얘기들이 최근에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런 침체기는 온다 안 온다 말이 많지만 결국은 어떤 식으로든 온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장단기 금리 역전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금리 역전 후에는 어, 경기 침체가 온다. 아, 내년 하반기쯤 침체가 올 것이다. 뭐 내년 하반기가 될 수도 있고 좀 더 빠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계속, 계속된 그 이런 경기 부양으로 조금 더 지체될 수도 있겠죠. 네, 그러나 아, 결국은 이런 금리 역전 현상 이후에 나타난 침체기는 결국은 또 오게 될 거란 소리입니다. 자, 미국의 국채 장단기 금리차 추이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일단 뭐 팔십 년대 초반이나 이럴 땐 말고, 아, 이 팔십 년대 후반에 나타났던, 어, 장단기 금리 역전 이후에 스프레드가 확대되는 과정에서, 아, 역시 이 회색선이 다 이 경기 침체를 나타나는 겁니다. 아, 이천 년 아이티 버블 때도 마찬가지로, 예, 그 전에 이제 침체가 신호가 장단기 금리 역전이 되고, 어, 다시 이제 원상으로 회복되는 스프레드 확대 과정에서 침체가 나타났었고, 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전에도 역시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나오면서 침체기에 들어갔던 과거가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장단기 금리가 십 년물, 이 년물 역전되는 현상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자, 이 이후에, 어, 뭐 바로 침체기가 온다 이런 것보다는 역시 침체기가 서서히 오게 될 거라는 소리입니다. 아, 그런데 문제는 정말 모든 사람들이 아, 지금 침체기다라고 얘기할 때, 에, 그때는 뭐 주가지수 같은 것들이 이미 어느 정도 다 빠져 있을 때가 되겠죠.
어, 우리 뭐 지금 코스피 지수 천구백 대 한번 깨고 또 천구백 대에서 놀고 있습니다만, 자, 이것이 만약에 최악의 경우 뭐 천오백까지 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지수가 천오백까지 빠져가지고 허우적댈 때 이제 이제 비로소 사람들은 침체기에 들어간 것을 인정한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이제 인정 안 하려고 하는 거고요. 미국은 마-, 말할 것도 없고, 어, 침체기를 인정하는 순간은 이미 반영이 됐다는 소리입니다. 예, 고통이 반영이 됐대 침체기에 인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정말로 경기를 부양하기 위한 뭐 금리 인하 정도가 아니라 다시 또 양적 완화 카드를 꺼내들 겁니다. 아, 양적 완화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또 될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최근에 아, 독일 국채를 삼십 년물을 발행을 했는데, 아, 약 이 점 칠조 원어치를 발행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무이자로 발행을 했어요. 금리 영 퍼센트 금리로 발행했는데, 어, 실질적으로 한 절반 정도가 시장에서 소화되고 절반 정도는 이제 분데스방크에서 아마 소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그 절반 정도의 그런 평균, 어, 이 금리가 마이너스 영 점 일 정도 수준에서 소화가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발행된 금리가 마이너스 금리로 발행이 된 거랑 마찬가지죠. 실질적으로는 영 퍼센트 금리이지만 시장에서 마이너스로 소화를 시킨 겁니다. 아, 황당하죠. 예, 삼십 년물인데 만기까지 갔는데 내가 이자도 못 받고 마이너스다. 예. 아, 그렇게 자금이 어찌됐든 뭐 완판은 안 됐습니다만, 아, 그래도 그렇게 자금이 들어왔던 것은 향후 결국은 또 양적 완화를 할 거라고 보는 겁니다. 양적 완화에서 마이너스 폭이 더 커질 거다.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차익을 얻으면 된다라는, 에, 투기 심리가 있고, 또 어차피 돈이 갈 데가 없으니까 그쪽으로 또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그 부작용이 과연 언제까지 계속 지속될 수 있겠습니까? 뭐 지금 현대화폐 이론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끝도 없이 돈을 찍어내도 된다. 어, 일본 봐라, 뭐 유럽 봐라, 뭐 돈 계속 찍어내도 상관없지 않느냐. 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뭐 미국도 그렇고 계속해서 돈 찍어내라. 예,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독일이 이제 삼십 년물도 다 마이너스입니다. 뭐 네덜란드, 스위스 같은 국가들은 이미 진작부터 삼십 년물까지 다 마이너스였고요. 자, 프랑스라든지 일본, 스웨덴, 덴마크 이런 국가들은 십 년물까지 마이너스고 삼십 년물은 마이너스가 아닙니다. 이십일 일 기준이에요. 자, 그런데 또 재미난 것이 스페인하고 이탈리아 같은 피극수 국가잖아요. 예, 유럽의 말썽꾼들. 얘네들도 이 년물이 마이너스 금리예요.
정말 웃기는 거죠. <laughs> 네. 영국하고 미국이 아직은 마이너스 금리가 아닙니다. 네, 금리 인하에 갭이 있기 때문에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믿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미국 뭐 말할 것도 없지만 영국도 자기네들은 아직 마이너스로 안 빠졌기 때문에 브렉시트 가도 상관없다, 우린 아직 여유 있다라고 큰 소리 떵떵 치고 있는데 결국은 <laughs> 국민들만 죽어나는 거지. 자, 어쨌든 지금 이 주요국 국채가 이렇게 마이너스 금리에 빠져있는 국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특히 회사채까지도 지금 일조 이천억 달러 수준까지 마이너스 금리 회사채 규모가 커지고 있어요. 에, 올해 들어서 급속도로 지금 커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대부분 이제 어, 유로존 기업들의 회사채하고 일본의 회사채입니다. 그러니까 회사채들도 어, 이렇게 마이너스로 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예, 돈이 갈 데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회사채까지도 지금 소화가 된다는 소리죠. 근데 이것이 얼마나 더 진행이 될 수 있을까요? 결국 어느 순간에 저 돈들이 빠져나가면서 마이너스 금리가 플러스 전환되면 국채시장에 상당히 큰 혼란이 올 겁니다. 과연 그럼 그 돈들이 빠져나가서 주식시장으로 갈까요? question mark를 찍고 싶습니다. 일부는 주식시장으로 가겠지만 어, 다른 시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참 혼란의 시기가 향후 오게 되겠죠. 뭐 그것을 정확히 언제라고 알 수 있으면 뭐 세상 돈 내 거지만 <laughs> 네, 정확히 알 수는 없는 거고요. 그러나 그 침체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것은 그 고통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이건 뭐 불보듯 뻔하고요. 미국도 자, 금리를 한번 인하를 했습니다. 지금 이 점 영에서 이 점 이오 수준인데요. 어, 구월 달에 통화정책회의에서 그러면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선물지수를 가지고 모니터링을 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지금 구십오 퍼센트 수준이 인하 쪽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일 점 칠에서 이 퍼센트 수준까지 한 번 더 인하할 것이라는 게 지금 구십오 퍼센트예요. 한 달 뒤에. 그리고 아, 그러면 이제 시월 달은 어떻게 될 거냐? 시월 달에도 지금 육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오 수준까지 한 번 더 인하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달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으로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오. 그러니까 지금 조금 전에 보셨듯이 이 구월 달에서 십이월 달까지의 아, 그 금리 예상치에 대한 기대감, 아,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역시 금리 인하 쪽에 지금 시장은 베팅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결국 금리 인하 쪽으로 간다는 것은 어, 계속 유동성을 확대하겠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그나마 그런 유동성 때문에 미국 시장은 잘 버티고 있습니다만, 아, 우리 뭐 금리 인하했는데 인하 효과 없죠. 지금 심리적 효과 없이 뭐 한일무역전쟁, 미중무역전쟁에서 지금 굉장히 좀 고통스럽게 시장이 전개되고 있고, 또 오늘 새벽 마감한 어, 미국 증시도 에, 폭락이 나왔죠. 다시 또 중국이 미국에 대한 보복 관세 부과 얘기 나오니까 트럼프도 또 바로 맞보복하겠다라고 해서 시장이 요동을 쳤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요 상황, 글로벌 증시 상황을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다우지수의 차트의 모습을 보면요. 자, 지난번에 급락 이후에 쌍바닥 형태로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자, 쌍바닥 형태로 반등이 나왔지만 하루 만에 지금 급락이 또 나왔어요. 이 점 삼칠 퍼센트나 폭락이 나왔는데, 조금 전에도 설명했듯이 역시 미중 무역 전쟁이 다시 격화되는 모습이 나오니까 급락이 나옵니다. 한 방에 또 이렇게 아작을 내버렸어요. 그러니까 미중 무역 전쟁이 해소되지 않으면 계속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무리 뭐 금리 이상 인하하고 돈 뿌려봐도 버거운 거예요. 올라올 때는 아주 꾸역꾸역, 한번 올라올 때 보세요. 급반등해서 올라왔지만 얼마나 꾸역꾸역 올라왔습니까? 두 달 내내 꾸역꾸역 올라왔는데 일주일 만에 그냥 다 작살 내버리죠. 그리고 쌍바닥을 만들어서 팔월 달에 이 떨어진 것을 회복하려고 했더니 하루에 그냥 다 작살 내버리잖아요. 심리적으로 지금 고점에서 다 취약한 겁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죠. 올라올 때 힘들게 올라오는데 빠질 때 금방 빠지더라. 에스앤피 오백 마찬가지로 한 방에 다 빠져서 다시 쌍바닥 자리까지 왔습니다. 어, 다음 주에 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면 이 자리 또 테스트를 하게 되겠죠. 자, 그런 과정에서 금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금. 자, 미국 지수가 저렇게 출렁출렁 거리고 있는 동안에 금은 바닥을 찍고 이천십구 년부터 상승 N자형 패턴으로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어, 삼월 달에 이 방송을 통해서 자, 금이 이렇게 조정기에 들어오면, 어, 모아가시라. 어, 중장기 투자자, 어, 특히 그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어, 주식 투자할 생각하지 말고, 어, 주식 투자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은 공부가 필요하니까 금을 사서 모아가는, 어, 그런 전략을 쓰시라고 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천진의 예상보다 빠르게 이 금리 인하 사이클에 들어가면서 그대로 그냥 날아가 버렸어요.
어, 그때 이제 많이 사신 분들은 뭐 지금 해피하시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은 좀 아쉽겠죠. 어, 요 박스 안에서 일단은 좀 머물 거라고 봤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 놓고, 어, 올해 좀 왔다 갔다 거리면서 하반기, 그러니까 한 시월 달 이후에나 좀, 어, 우상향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봤었는데, 어, 더 빠르게 좀 움직이더군요. 자, 어쨌든 이런 과정에서 또 눌림목 조정이 나온다, 이격 조정 나온다 그러면, 어, 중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주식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 금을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아까도 보셨듯이 마이너스 금리 시대예요. 마이너스 금리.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겁니다. 하물며 지금은 이 시중은행이 중앙은행에 갈 때 마이너스 금리 적용하지만 유로존 같은 경우는 이미, 어, 몇몇 국가들, 뭐 덴마크, 뭐 스위스 이런 국가들은 고객이 마이너스 금리를 지불해야 돼요. 예, 돈을 은행에 돈 맡기고 내가 수수료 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제 일본도 이제 앞으로 그렇게 되겠죠. 그거 따라가는 게 일본이니까. 그런 시대에서 과연 제대로 경기가 돌아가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이미 인간은 탐욕의 동물인 거고, 그 탐욕을 지키기 위해선 뭐든 다 하려고 할 거예요. 스스로 제어할 수 있는 제어 능력이 지금은 거의 바닥 수준으로 갔습니다. 탐욕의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제어가 할 수 없어요. 시스템도 지금 그렇게 가고 있는 거고, 정말로 현대 화폐 이론이 이 전반적인 중앙은행의 기조로 자리 잡고 그대로 또 진행이 되면 아주 가관일 겁니다. 어, 그렇게 되면 결국은 이 실물자산, 달러로 살 수 있는 실물자산인 이 금, 은, 어, 이런 것들이, 어, 금을 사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은을 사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금이 가장, 어, 좀 탄력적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조정이 나오면, 예, 금을 또 여러분들이 노려보시면 됩니다. 중장기 투자를 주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금으로 하겠다. 현물입니다. 현물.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양적 완화 시대가 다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 금 차트, 아, 이 고가를, 어, 양적 완화를 다시 하게 되면, 에, 또 다시 넘어갈 겁니다. 엄청난, 에, 그런 이 초급등을 하고, 어, 오랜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데 다시 또 양적 완화 시대에 가면 또 다시 이 고점을, 에, 넘는, 에, 그런 과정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마이너스 금리가 이미 시장에 대한 예상을 주고 있고요. 또 중국의 위안화가 고점에서 지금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칠 년에서 계속 고공전투 벌이면서 싸우고 있죠. 그러니까 미국에 항복할 지금 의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항복하지 않으면 주식시장 쪽에서는 계속 그 미국 시장은 유동성을 해서 좋은 모습을 또 보이려고 하다가도 한번 삐끗하면 또다시 저렇게 급락을 맞는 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게 될 겁니다. 어, 결국 주시장이 신흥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조금 안정적으로 어, 베팅을 할 수 있는 시기는 결국 미중무역전쟁이 어느 정도 합의를 이끌어내야 되고, 특히 중국이 항복선언을 해야 되겠죠. 예, 그 전까지는 뭐 계속 이슈만 나오면 한 번씩 꼬꾸라지고 꼬꾸라지고 하게 될 거예요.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면 되세요. 지금까지도 그래 왔던 것처럼 계속 그렇게 될 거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시장의 상황을 좀 보죠. 자, 코스닥 같은 경우 바닥 찍고 V자 급반등 나왔지만 여전히 모멘텀이 부족하죠. 계속 이 자리에서 치고받고 또 싸워야 될 기술적 자리까지 지금 와 있습니다. 여전히 추세 하락은 계속 진행 중이고요. 모멘텀이 없죠. 코스피 같은 경우도 바닥에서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왔습니다만 버거워 보입니다. 아직 이십일 평선 맞고 회복을 못하고 있는 과정. 또 주말에 이 미증시가 급락했기 때문에 다음 주 우리 증시가 바닥 확인 작업을 또 어떻게 하는지 또 봐야 되겠죠. 다행스럽게도 바닥 확인 작업이 쌍바닥으로 잘 나오면 다행입니다만 또 이 천구백을 다시 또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 또 다시 이제 공포 분위기가 또 만연해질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 시장은 수급도 부족하고 심리도 악화되어 있다. 재료를 갖고 있는 종목들만 급등락하면서 거기서 이제 매매해 가지고 수익을 만드는 방법 외에는 지금은 정말 어려운 장이다. 중장기 투자자들에게는 정말 고통의 시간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체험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우리 환경이 그렇고 이미 글로벌 환경도 침체기를 인정하지 않지만 실질적으로 금리의 움직임이라든지 정책의 움직임 보면 침체기가 아닐 수가 없는 거죠.
미국만 나홀로 좋다 이렇게 떠들 수 있는데 그것도 다 돈발의 힘인 거죠. 그러니까 추가적 양적 완화가 언제 나오게 될지 뭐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만, 음, 결국 금리 인하를 어느 정도 다 해놓고 마지막 카드로 쓸 겁니다. 그 추가적 이, 이 양적 완화는. 아직 그 유로존하고의 금리 갭이 있기 때문에 여유가 있어요, 미국은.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금리를 인하해 가면서 유동성을 확보하려고 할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지지부진하면 그때서야 이제 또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추가적 양적 완화를 선포하게 되겠죠. 어쨌든 이제 그런 환경이 되더라도 추가적 양적 완화 과정에서도 미중 무역 전쟁이 계속 삐거덕거리면 우리에게는 아주 큰 힘을 얻기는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런 양적 완화 시기와 미중 무역 전쟁의 합의 시기가 맞아 떨어진다면 그때는 정말 아주 드라마틱한 반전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 전까지는 계속 몸을 사리시면서 어, 트레이딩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고, 그것이 안 되는 분들은 지난 삼월에 설명을 드렸듯이 예, 금을 어, 조금씩 조금씩 계속 어, 눌림목 구간에서 모아가는 그런 전략을 쓰는 게 미래를 대비할 수 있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자 한 줄 요약. 금과 은은 중장기 투자의 대안이 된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